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연주 프로입니다. 여러분, 외국 선수들이 유독 임팩트가 굉장히 강하게 맞고 파워풀한 스윙을 하지 않나요? 당연히 피지컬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골프 스윙의 시작점이 다른 것 같아요. 저 또한 해외에서 레슨을 받으면서 이 골프 스윙에 대한 생각이 바뀌면서 골프 스윙이 편안해지고 그리고 투어 프로까지 굉장히 편안하게 시합을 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레슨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한국에서 먼저 골프를 배웠어요. 그때 어떻게 배웠냐면 꽤 오래전 얘기죠. 그때는 왼팔을 쭉 펴고 쭉 하체 단단히 잡고 상체를 꼬아라. 이 상태에서 여기서 바로 허리를 돌리고 손을 돌려라. 이렇게 레슨을 받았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허리도 아프고 공을 쳐보면 발 쭉 펴고 엉덩이도 이렇게 치니까 오히려 막 배치기도 나오게 되고 뒷땅이 많이 나오게 되면서 좌측 우측이 발생을 했던 거죠. 미국을 처음 갔는데 체중 이동에 대해서 배웠어요. 첫 레슨이요. 자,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자, 백스윙 갔는데 팔을 구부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대로 엉덩이를 밀면서 치래요. 자, 그런 느낌으로 그냥 공을 쳐볼게요. 팔 힘을 쭉 빼고. 자, 다시 한번. 팔을 좀 구부렸어요. 제가 구부린 상태에서 구부렸다가 확실히 이렇게 제가 체중 이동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처음 갔을 때 배웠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체중이 잘 밟히게 되면서 왼쪽에서 힘이 터지는 느낌을 처음으로 받았어요. 한국에서 레슨 받을 때는 돌리고 돌리라고 하다 보니까 뒤에서 헤드가 뭔가 던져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미국에서 레슨을 처음에 딱 받았을 때 뭔가 왼쪽에서 힘이 터지는 느낌의 스윙을 받은 거죠. 그래서 처음에 레슨을 어떻게 받았냐면 똑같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때 카메라를 이렇게 세 대를 놨거든요. 세 대를 놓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잡으래요. 잡은 다음에 백스윙을 딱 갔어요. 그대로 원래 저도 왼팔을 피라고 배웠거든요. 근데 구부리래요. 이렇게 구부렸어요. 힘을 다 빼래요. 그리고 이렇게 붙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공을 치래요. 자, 그대로 쳤더니 제가 처음에 이렇게 뒷땅을 치더라고요. 자, 근데 다시 한번 뒷땅을 치니까 어떻게 왼쪽 엉덩이를 왼쪽으로 움직이래요. 이렇게. 어깨가 가는 게 아니에요. 상체 힘을 다 빼고 엉덩이를 밀으라고 하더라고요. 어디까지? 왼쪽 끝까지. 여기까지. 자, 밀으래요. 밀어놓고 팔을 내렸더니 공이 맞죠. 지금 시청자분들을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을 구부려요. 힘을 다 빼요. 그대로 엉덩이를 밀고 팔을 내렸더니 공이 너무 쉽게 맞는 거예요. 제가 이 체중 이동을 모를 때는 바로 그때 제가 여기서 바로 처음에 팔을 내리는 방법밖에 모르니까 피라고, 팔을 피라고 배워가지고 여기서 자꾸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걸 엉덩이를 확실하게 집어넣고 팔을 내렸더니 오른쪽 공간 보이세요? 여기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고 팔을 피는 것도 없이 그냥 여기 있던 팔이 엉덩이만 하나만 이동을 했더니 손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던 팔이 끌려오죠. 보이세요? 끌려오죠. 상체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대신 상체가 잘 이렇게 숙여진 느낌으로 잘 돌아야겠죠. 하체 스윙은 나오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엉덩이만 밀었더니 팔을 떨어뜨렸더니 그냥 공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아차 싶었던 게 힘은 여기서 쓰는 게 아니라 여기서 터져야 된다. 근데 왼쪽에서 터지는 힘을 잘 써줘야지 체중이동, 무게가 잘 밟히고 그리고 굳이 우리가 손으로 끌고 오지 않아도 자동 lagging이 되는구나. 이 두 가지를 깨달았던 거예요. 팔은 절대 핀 상태에서 힘을 못 씁니다. 왼팔만 펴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양쪽 팔이 균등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탄력적으로 이렇게 팔이 좀 이렇게, 이렇게 막 터는 듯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느낌을 모른 상태에서 팔을 쫙 펴고 뭐 끌어당겨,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냥 단지 팔에 힘을 빼고 백스윙, 자, 등이 목표 볼 정도로 돌았다가 엉덩이만 가볍게 밀어도 자동 lagging, 자동 lagging이 돼요. 그대로 공에다가 쥐어 박는 거죠. 그냥 이렇게. 분명히 나는 팔을 피라고 배웠고 백스윙도 여기 구십 도까지 배웠는데 여기서는 백도 여기밖에 들지를 않는 거예요. 결국에는 상체를 꼬아주는 게 중요하다. 하체가 잘 버틴 상태에서 상체를 잘 꼬아주고 그대로 엉덩이를 밀어주는 체중 이동이 된다면 자동 lagging, 그리고 다운스윙에서는 걸리는 거 없이 그냥 클럽이 들어오기 때문에 공을 맞추기가 너무 쉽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체중 이동을 먼저 배웠고요. 특히 왼쪽 여기까지 밀어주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 다리가 가볍게 이렇게 들어옵니다. 밀어준 다음에 임팩트 순간에 오른쪽 힙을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한 번에 돌아주는 피니시까지 완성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체중 이동, 체중 이동과 팔을 털어주는 이 느낌만 갖고 해도요, 굉장히 공의 구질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피니시를 하기 전에 체중 이동, 체중 이동을 하면서 이 힘을 놔주는 이 느낌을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체중 이동의 느낌을 받는다면 나머지를 좀 쉽게 공을 칠 수 있고, 체중을 넣는 힘이 좋아지면 거리도 좋아진다는 거죠.
저는 이 미국에서 레슨 받았던 거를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제자리 턴? 드라이버는 이렇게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아이언 같은 경우는 체중을 넣는 연습을 한 다음에 제자리에서 쳐도요. 드라이버는 제자리에서 치죠. 하면은 그래도 체중이 어느 정도 밟혔다 가기 때문에 폭발적으로 힘을 쓰기가 쉬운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어드레스를 잡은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그냥 그래서 바로 앞으로 들어요. 처음에 좀 어렵거든요. 바로 앞으로 들어서 샤프트를 이 승모근에다 들러매세요. 그냥 팔이 잘 힘 빠졌나 확인해 주세요. 그대로 우양우 하세요. 그럼 저처럼 왼쪽이 오리궁뎅이가 되는 느낌으로 나오거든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두 번만 밀어보세요. 이렇게. 엉덩이 미는 거예요. 엉덩이. 자꾸 왼쪽 어깨가 돌려 그럴 거예요. 자, 요렇게 여기 오른쪽을 보고 요렇게 하셔도 돼요. 자, 그럼 제가 측면으로 그냥 이동을 했죠. 여기 벽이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동을 했죠. 그 다음에 돌아서, 처음에 무섭다고 돌아서 놓지 마시고 그대로 팔꿈치부터 떨어뜨리는 거예요. 팔꿈치. 클럽을 오른쪽 승모근으로 들기, 팔에 힘 다 빼기. 그대로 우양우 왼쪽 엉덩이를 목표 방향으로 밀어주다가 팔꿈치부터 내리면서 쳐보기. 이렇게. 그러면 왼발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왼발에 뭔가 무게가 많이 실려요. 그런 상태에서 임팩트가 치고 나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이게 먼저예요. 자, 그 느낌으로 이제 공을 칠 때 왼쪽 뒤꿈치로 이제 한 번에 돌아주면서 치는 건데 그때 상체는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왼팔을 피면 안 됩니다. 이 느낌을 받은 다음에 왼팔을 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렇게 연습을 했을 때 공이 좀 오른쪽으로 밀리는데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헤드가 너무 열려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 때 좀 닫아준다는 느낌으로 잘, 그리고 왼쪽에 체중을 넣은 다음에 그대로 요 안쪽 왼쪽 뒤꿈치 쪽으로 엉덩이가 돌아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피니시까지 연결을 해줘야 돼요. 제가 미국에서 처음 레슨을 받으면서 이 레슨 때문에 골프에 대한 힘을 쓰는 방법이 정말 다르구나, 그리고 골프 스윙이 정말 쉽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면서 골프가 정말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정말 백스윙 때는 팔은 너덜너덜하게, 팔에 쓰임이 없구나, 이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팔은 몸이, 몸의 움직임이 중요한 거지 팔이 너무 팔로 피고 팔로 너무 조종하려고, 손으로 조종하려고 하는 스윙들은 아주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깨턴, 오른쪽 가슴이 돌면서 충분히 돌았다가 팔은 부드럽게, 요게 된 다음에 팔을 피는 거예요. 이게 안 되고 팔을 피시면은 이렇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막히는 스윙이 나오니까 요런 거 조심해 주시고요. 어깨를 충분히 돌아서 팔을 부드럽게, 그리고 엉덩이 밀어주면서 이 체중이동, 체중이동 하면서 팔꿈치 떨어뜨리기, 손목까지 털어주는 느낌이 좋습니다. 체중 이동과 팔의 부드러움을 통해서 공이 쉽게 맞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연습 시간을 가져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드레스 잡기, 그대로 팔에 팔을 구부리면서 승모근의 샤프트 올리기, 이렇게 됩니다. 자, 그대로 엉덩이 두고 우양우, 엉덩이가 조금 앞으로 옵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왼쪽 엉덩이 주머니를 목표 방향으로 밀어주기. 하나, 밀고 팔꿈치 내리기. 자, 그렇게 세 개만 해보세요. 올리고 돌리고 엉덩이 그냥 내려놓는 거예요. 자, 그런 느낌으로 자, 헤드를 닫아주는 느낌 하면서 팔을 최대한 늘어뜨린 상태에서 닫아주면서 백스윙 갔다가 엉덩이 뒤꿈치로, 뒤꿈치 방향으로 회전하기. 다시 한번. 자, 그렇게 세 개만 해볼게요. 헤드를 닫아주면서 오른쪽 가슴 충분히 열어주고, 여러분들 골프가 더욱더 쉬워져서 헤드가 튀어나가는, 저처럼 그냥 체중을 잘 넣어서 헤드가 쫙쫙 튀어나가는 스윙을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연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